안녕하세요. 생계형 애니메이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워크스페이스 관리하는 거 좀 말씀드릴게요. 어, 역시 구독자님 질문사항이었습니다. 다른 영상에도 있는데 그 너무 옛날에 만든 걸 한번 새로 정리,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창 뭐, 뭐 자기 쓰기 좋은 대로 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일단은 이건 이제 workspace에 관련된 건데 어, 일단 저는 요거를 저장을 해놓고 먼저 제가 주로 쓰는 거, 제가 좋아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어, 등록, 아, 이거 지금 재생 중이라 등록이 안 되네요. 재생 끄고, 제가 랜섬웨어 때문에 데이터를 모두 날려가지고 이런 오프닝 영상 쓸 수 있는 데이터가 몇 개 없, 없어요. 이해해 주세요. 이거를 일단은 제 기본 워크, workspace로 만들어 놓고 이런 식으로 저장해 놓으면은 그 다음에 이것만 불러드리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뭘 건드려 가지고 저장하면 그걸로 바뀝니다. 보통 쓰시는 분들은 처음에 아마 뭐 아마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예요. 이건 이제 옛날 버전 추가로 나온 거니까 저 이제 아 이것도 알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원하는 위치에다가 갖다 꽂으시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붙이시면 되고, 얘도 combo, layer combo 안, 많이 안 쓰는 거니까 없애버리고, 뭐 요런 식으로. 요 사면도 안 쓰잖아요. 예, 사면도 저 거의 안 쓰거든요. 그냥 꺼버려도 돼요. 작업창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마다 틀린데, 어, 이렇게 그 툴박스가, 이걸 툴박스라 그래요. 이거를, 이것들을 툴박스라 그럽니다. 요거를 툴박스라 그래요. 아이고, 요거, 요거, 요것들을 툴박스라 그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조 선택, 보조 도, 도구, 이게 도구, 도구 선택창이고, 그리고 요걸 이렇게 내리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창들이 쌓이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쓰는 게, 어, 여기 보시면은, 아, 이것도 해야겠다. 메뉴에 보시면 창을 많이 쓰거든요. 창. 창에 보면은 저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체크되어 있는 게 다 이 클립스튜디오 안에 포, 표시가 돼요. 여기 보면은 보조도구 속성, 도구 속성, 어, 요거, 요걸 많이 써요. 저는 요걸 많이 써요. 그래서 이거를 항상 만들어 놓고 열어 놓고, 그리고 애니메이션이면 애니메이션 셀 항상 체크가 돼 있어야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필요한 것들을 먼저 나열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브러쉬 크기도 저는 많이 써요. 필요로 하니까. 그리고 컬러 서클은 뭐 밑에 기본적으로 세팅돼 있으니까 그래도 하나 필요하겠죠. 컬러 서클도 많이 쓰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빼놓은 다음에 이제 내가 원하는 위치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어, 여기 보시면 보세요. 컬러 서클이 우측 상단에 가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컴퓨터를 바꿨기 때문에 애즈락으로. 자, 컬러 서클 우측 상단에 가 있어요. 저는 얘는 이쪽에 있는 게 편해. 그러면은 여기 보면 요, 요 이름표 있잖아요. 이름을 딱 잡고 누르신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 드래, 드래그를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움직여져요. 요거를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딱 갖다 대면은 빨간색으로 가면은 이, 이 틈바구니로 들어가는 거고요. 다시 빼다가 요, 요, 요렇게 전체 색깔로 가잖아요. 그러면 얘 옆 칸에 붙는 거예요. 같은, 같은 라인에 붙어버려요. 같은 라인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붙어버려요. 그리고 어, 정렬 분포 뭐 얘, 얘 필요 없잖아요. 그러면은 정렬 분포도 창에 가보면 있을 거예요. 정렬 분포 있잖아요. 이거 근데 쓸 일 없거든요. 꺼버리면 돼요. 그냥 여기서 끄면 돼요. 끄든지 아니면 빼가지고 엑스표를 누르시든지. 엑스표 어딨냐고요? 하, 이 확대 기능 여기 있잖아요. 요거, 요거 누르시면 꺼져요. 요거 누르시면 꺼집니다. 그, 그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저는 이제 이, 이, 여기 이 도구 모음 있잖아요. 이 도구 모음을, 도구 모음 옆에 이게 툴박스거든요. 툴박스를 저는 오른손 제비를 해서 오른손을 많이 쓰기 때문에 움직여 놨어요. 그래서 요, 여기 보시면, 어, 저, 사, 사람마다 틀릴 테니까 이거 좀 넓힐게요. 자, 요, 요 도구라고 써 있는 거 글씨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자꾸 drag and drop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빠져요. 따로. 따로 빠지기 때문에 요거를 갖다가 어디로 옮겨 놓느냐. 저는 이거를 요 도구 이름을 잡, 표를, 이름표를 잡고 움직여서 저는 이쪽으로 뺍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요 이름 잡고, 자, 이렇게 가서 싹 가면 이렇게 길게 빠져요. 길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잡고 이렇게 쭉 가시면 이렇게 길게 빠져요. 이렇게 길게 길게 빠져요. 딱 놓으면은 여기에 붙어요. 저는 이, 오른쪽을 선호해요. 주로 많이 쓰기 때문에. 그리 뭐 이렇게 해서 뭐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세팅을 했어요. 그러면은 창에서 워크스페이스 가가지고, 어, 워크스페이스 등록을 하세요. 이름 아무거나 지정하시면 됩니다. 한글도 잘 돼요. 하모니는 한글이 잘 안 돼서 그런데 얘는 잘 돼요. 그러면은 창에 가보시면 workspace에 가보면 이런 식으로 샘플 아까 만들었죠. 이게 들어가 있어요.
어렵지 않죠? 예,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주로 쓰는 거를 workspace로 등록해놔서 아까 전에 제가 now로 해놨나요? 그럼 이게 제가 주로 쓰는 작업창이 나와야 되는데 now가 아니네요. 이거는 workspace에서 아까 제가 에스에스 기본으로 해놨나 보네요. 짠! 그쵸. 이거, 이거 컬러 히스토리를 여기다 저는 빼놔요. 왜냐면은 색깔 많이 쓰는 거 위에 있으니까 주로 쓰고, 그 브러쉬 크기도 여기서 정하, 정하는 대로 하고 있어요. 저는 브러쉬 크기도 이런 식으로 해서 원하는 걸 만들어 놓고, 자, 이제 요, 요 위에 있는 도구 모음 있잖아요. 이거 launcher set, launcher, 도구 런처라 그러나요? 뭐 어쨌든 색깔 지정하는 거부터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좀 제 거 만든 거 말고 새로 하나 해가지고 아무거나 그냥 일러스트를 한번 빼, 빼서 해볼게요. 아, 자, 이거는 상관없네요. <laughs> 어떤 도구든 workspace의 영역이 아니네요, 이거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색깔을 뭐 묶어두기도 하고 묶어서 채우, 차, 비슷한 색끼리 묶기도 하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 이제 주로 많이 쓰는 색깔을 여기다 담아놨거든요. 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사각형, 직사각형 이거 레이어, 레이어 쓸 때 쓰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 거 모아놓은 겁니다. 어떻게 하냐? 어, 다각형을 한번 움직여 볼게요. 그냥 드래그해서 드롭 하시면 여기 들어가져요. 이런 식으로. 자, 일자로 들어가면 요 틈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어, 다시 삭제. 아, 컨트롤 키를 누르면 움직여져요. 움직여지고 이런 식으로 네모칸 들어가잖아요. 그럼 얘한테 두 개가 합쳐져요. 요 안에 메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클릭 하셔가지고 삭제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리고 펜 툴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거를 펜 툴도 어, 지금 이게 이제 연필 툴인데, 얘는 여기 보시면은 어, 요, 요 잠금 장치를 풀어놨거든요. 요거를 만약에 제가 어, 요거를 요렇게 펜 툴을 해놓고 잠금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요 잠금. 그러면은 얘는 항상 오 픽셀이에요. 사이즈가, 브러쉬 크기가. 제가 이거를 만약에 지금 그릴 때 팔 픽셀 했단 말이에요. 갔다가 다시 얘한테 가도 오 픽셀이에요. 고정이 돼요. 아까 팔 픽셀을 바꿨잖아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얘를 픽셀 바꾸는 것도 보여드릴까? 네. 얘를 구 픽셀로 갔잖아요. 이, 이거 구 픽셀, 구 픽셀로 갔어요. 그려요. 그러다가 다른 연필을 막 썼어. 그리고 다시 요걸 선택을 하면은 오 픽셀로 가 있어요. 항상 오 픽셀로 묶여 있는 겁니다, 얘는. 그게 바로 요 도구 속성에서 보시면은, 다시 도구 속성으로 가서 자, 도구 속성으로 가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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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면 요 잠금 표시 있잖아요. 이게 열고 닫고의 그, 그, 그 차이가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 이 펜들은 어떻게 가느냐? 아, 먼저 색깔, 칼라는 여기서 색깔을 선택하신 다음에 이 작업장 위에 가셔서 우클릭 하신 다음에 그리기 색을 추가를 누르시면 이 그리, 그리기 색이 들어갑니다. 예, 여기 보시면 또 간단하죠? 여기 삭제도 있어요. 우클릭 하셔서 필요 없는 색깔은 삭제하시면 돼요. 제가 주로 많이 안 쓰는 색깔은 요즘에 이 색깔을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뭐 도구도 여기서 우클릭해서 삭제 누르셔도 되고요. 삭제 누르셔도 돼요. 여기 보면 보조도구 설정에 보시면 이름도 정할 수 있고, 어, 아이콘도 여기서 만들 수가 있어요. 찾아서. 저도, 어, 요 아이콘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든 거예요. 요 아이콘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같은 거 제가 만든 거예요. 참고로 제 자화상 한번 그려놓은 건데 여러모로 쓰여요. 요, 요 아이콘도 제가 만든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우클릭 해가지고 command bar 설정에서, command bar 설정이 아니구나. 네, 우클릭해서 아이콘 설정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이콘 설정으로 해서 그냥 원하는 걸로 만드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아이콘 설정 가가지고 화-, 화상 파일 지정 있어요. 요걸로 만드시면 돼요. 어렵지 않, 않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요 이렇게 만들고, 이, 여기 요 무비 단축키 쓰는 것도 귀찮아서 여기 만들어 놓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무비 뽑아내는 거. 여기 보시면 이거 필압 설정, 필압 설정도 여기서 하고요. 다 만들어 놨어요. 이것도 어, 어떻게 하냐면은 command bar 설정 가시면은 여기서 보낼 수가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만약에 여기서, 어, 재생을 보-, 만들고 싶다 그러면 전, 전 여기 있거든요. 여기에서 추가하면은 추가 버튼 누르면은 이 위에 담겨요. 이 작업창에. 이거를 컨트롤 키와 동시에 누르면은 이동도 돼요. 눌, 선, 아이고. 컨트롤 키, 컨트롤 키를 먼저 누르고 얘를 선택하셔야 돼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는 위치 이동도 돼요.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얘 같은 경우는 workspace에 저장은 안 돼요. 얘는 이, 이 창을 열 때 기본적으로 저장이 되더라고요. 근데 구버전에서는 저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다른 쪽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필요하실 때 그때그때 만들으시면 됩니다. 아마 이게 저, 제가 아직까지 이걸 파보진 않았는데, 어, 클립스튜디오 창을 열면 제가 지금 작업하는 것도 나오는데, 여기 관리 메뉴 가셔가지고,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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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관리 메뉴, 관리 메뉴, 이거 딱 요, 요, 이걸로 바뀌었어요. 지금은 바둑판 전화 다이얼로 바뀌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아닌가? 설정창이네. 잘못 봤네. 헷갈렸네. 여기 <laughs> 설정 누르면 관리 메뉴 있죠? 여기 가셔서 어, 사용자 데이터 폴더 이동, 잠깐만, 소재 저장 위치, 아, 관리 메뉴. 오, 이번에는 버전 바뀌면서 그것도 없네. 어, 잠깐만요. 소재 폴더, 소재 아니야. 아, 밑으로 내려야 되네, 마우스로. 그럼 없을 리가 없지. 관리 메뉴에 가보시면은 요 밑으로 내려야 돼요. 드래그, 마우스로 스크롤해서 내리시면 페인트 백업 데이터 저장 위치 있죠? 여기에 가보시면은 설정들이 있는데, 이, 어, 아마 이, 이, 이쪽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제가 판단했을 때는 document 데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 전에 그, 그 뭐야, 그 백업 데이터는 전부 다 이쪽에 가 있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단축키, 퀵 메뉴 여기 다 있거든요. 툴바, 아, 툴바 여기 있네요. 이게, 이게 백업 데이터네. 요거일 거예요. 요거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네. 이렇게 바뀌었어요. 뭐 이것까지는 아실 필요 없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항상 나의 workspace를 저장을 해 두셔야 됩니다. workspace 등록으로 해 놓으셔야 나중에 쓰실 때 편해요. 그리고 뭐 사람마다 개개인 차가 많으니까는 누가 옳다 그르다 할 것 없이 내가 쓰기 편한 거를 만드신 다음에 어, 다른 컴퓨터에서 작업하신다 싶으실 때는 여기 보시면은 클립스튜디오 페인트 여기 보시면 아마 있을 거예요. workspace라고 여기 있죠. workspace 여기에 요런 식으로 저장이 됩니다. 다시 요, 요 workspace 어디인지 보여드릴까요? 자, 이건 똑같아요. 구버전이나 신버전이나 클립 스튜디오를 열어서 자, 여기 가셔가지고 설정, 톱니바퀴 설정에 항상 톱니바퀴가 설정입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관리 메뉴로 가세요. 관리 메뉴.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보면 안 보이잖아요. 네, 마우스로 스크롤해서 내리세요. 그러면 페인트 백업 데이터 저장 위치 열기라고 있습니다. 여기 가시면은 여기, 여기 뭐 이제 이거는 우리 작업 파일 백업인데 한 칸 위로 가세요. 요거 아, 잘 안 보이시려나?
자, 요거 한 칸 위로 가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자, 여기 보시면은 요 톱니바퀴 설정 누르시고 설정 열렸죠? 그런 다음에 관리 메뉴, 그 다음에 스크롤 내리시면은 페인트 백업 데이터 저장 위치 열기 누르시면은 창이 열리죠. 자, 이것은 작업 파일들이 백업되는 위치입니다. 우리가 작업한 것이 여기에 들어가요. 제가 지금 작업한 게 아까 나왔죠. 이런 식으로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 요거 한 칸 위, 요, 요걸 누르세요. 여기 보시면 페인트 데이터 있고 Celsius 있죠? Celsius 위로 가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클립 스튜디오 페인트 버전 vol 일 underbar 오 underbar 오 제로가 있어요. 요거를 여시고 가시면 여기에 workspace라고 있습니다. 요게 내가 저장한 백업 데이터들이에요. 요게 어떤 건지만 이제 하나하나 저 다른 데다가 어디 가서 작업을 하실 때더라도 이거를 가져가서 폴더로 묶은 다음에 가져가신 다음에 하시면 돼요. 여기다 붙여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내 거랑 똑, 지금 쓰고 있는 거랑 똑같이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toolbar 있잖아요. Toolbar. Toolbar도 가져가시고 다시 toolbar와 workspace 두 개를 가져가시면은 쓰시는 걸 똑같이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이 tool도 그렇고. 이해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좀 복잡은 한데 알아두, 좀 알아두시면 편할 겁니다. 어쨌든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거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질문을 남겨주시고 어, 그때그때 만, 저 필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애니비 책도 지금 하고 싶은데 세상에 그림 잘 그리는 사람이 너무 많고 애니메이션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떤 걸 해야 할지 고민 중입니다. 혹시라도 애니메이션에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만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